주희야, 까까가 먹고 싶어?
어.
어떡하지?
그치?
까까 먹고 싶어서 아빠 기다렸어.
어.
까까 먹으면 안 되는데.
척척.
톡톡. 어떤 까까가 먹고 싶어?
한미카카.
한미까까. 한미까까가 뭐지? <laughs> 한미까까가 뭐지?
응?
응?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까까 먹으면 안 돼. 어떡하지?
아빠도, 아빠도!
아빠 졸라고? 어떡하지? 안 되는데.
안 돼, 안 돼.
응?
아빠, 한 개만 더.
한 개만 줘.
응.
입에 이렇게 묻어가지고 한 개만 줘.
한 개만 더.
응? 한 개만 줘. 안 되는데.
한 개만 더.
한 개만.
응.
하트뼈.
가자, 가자,
하트뼈. 사랑해요.
사랑해.
사랑해. <laughs>